안녕하세요. 스포츠 배팅 전문 분석 채널 벳몬스터입니다. 정확한 경기 분석으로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적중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최신 분석글을 즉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9월 14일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대 에버튼. 지난 시즌 막판 선전 속에 6위로 마감한 토트넘은 유로파리그 진출에 성공했다. 토트넘은 올 시즌 울버햄튼에서 좋은 활약을 했던 도어티를 데려오며 수비를 보강했고 로셀소와 경쟁할 수 있는 호이비에를 영입했다. 최전방에는 변함없이 손흥민과 케인 그리고 모우라가 나서고 베르호인과 라멜라가 그 뒤에서 경기를 조율할 것이다. 에버튼은 지난 시즌 많은 투자에 이어 올 시즌에도 나폴리 중원의 핵심 알란과 왓포드에서 뛰던 두크레 및 하메스 등을 데려왔다. 에버튼은 작년의 투자 대비 다소 아쉬운 성적인 12위에 머물었는데 올해에는 안첼로티 감독이 좋은 선수들을 영입하며 상위권 진입을 노리고 있다. 작년 시즌이라면 자연스럽게 토트넘의 승리를 예측할 수 있겠으나 올 시즌 에버튼은 그야말로 돌풍의 핵이 될 거라 예상한다. 기본적인 스쿼드와 선수들의 능력, 그리고 홈 어웨이 등 상황을 종합해 볼 때 에버튼의 약 5세가 예상된다. 경기 시작부터 끝까지 치열한 공방 속에 전개될 것이며 중원 및 수비를 보강한 에버튼은 쉽사리 골문을 허용하지 않을 터 한 골차 승부가 될 듯하다. 탄탄한 수비로 저득점, 양상 0대0 혹은 1대1을 예상하며 에버튼 플러스 1.5 앤디슨 언더를 염두에 두고 베팅하는 것이 바람직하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